여러분, 4월 10일 대한민국 운명의 날입니다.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총선에서 꼭 승리해서 사하발전 그리고 부산발전, 더 나아가 대한민국의 발전을 맡길 정당과 후보를 결정하는 날입니다. 우리 사하가 키운 조경태 후보만이 압도적으로 우리 사하를 발전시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 동의하시죠? 사하가 키운 우리 경태, 일 잘하는 우리 경태, 한결같은 사하사랑으로 사하구민 여러분께 반드시 보답하겠습니다. 4월 10일에 조경태 후보를 반드시 선택해 주십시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